않습니까, 여러분? 지금은 객관적으로 자본주의 사회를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회로 나갈 수 있는 새로운 조건이 만들어지는, 객관적인 조건이 만들어지는 상황입니다. 우리도 주체적으로 여기에 대응을 해 나가야겠습니다. 우리 스스로 해방되어야 합니다. 이제 노동자 민중을 위한 국민들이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. 여러분, 그렇지 않습니까? 박근혜 대통령의 헌정 파괴 및 국가문란을 공모하고 엄호해온 새누리당을 즉시 해체해야 합니다. 또한 민주당, 국민의당 등 야당들이 주장하는 거국 내각도 인정할 수 없습니다, 여러분. 현 박근혜 퇴진이 전제되지 않는 거국 중립 내각들은 이미 부적격한 대통령과 추악한 보수 세력을 보호해주려는 반국민적 배신행위입니다, 여러분. 거국 내각이 이루어지더라도 철도 등 공공노동자들의 성과연봉제는 계속해서 진행하려 할 것입니다. 그들은 노동자 민중을 계속해서 착취해 나가려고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, 여러분.